자, 제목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교.
비, 교.
교.
밑에 읽어봅니다. 시작.
비교란 형용사나 부사에 er, est를 붙이거나 more, most를 첨가하여
대상의 성질, 상태, 수량의 정도를 비교하는 것을 말한다.
비교란 뭐라고 적혀 있나요?
대상의 성질, 상태, 수량의 정도를 비교.
자, 다시 한번 가볼게요. 첫 번째로 개념이죠, 개념. 그럼 비교란 뭐냐는 거죠, 비교. 비교급이란 뭔가요?
이알이란
비교급이란 무엇에다가 형용사나 부사에 무엇을 붙인다? 이알이나 이에스티는 조금 다른 거야, 알겠지? 그러니까 이알을 붙이거나 또는 뭘 붙이면 될까요? 앞에다가 more를 붙이고 형용사겠죠, 그죠? 요런 경우 두 가지, 그지? 한 가지는 형용사나 부사 다음에 이알이나 뒤에 이알을 붙이는 경우고, 또 한 가지는 앞에다가 more를 붙이거나 나가는 경우. 세 번째, 해석은 어떻게 되나요? 우리 비교하는 거니까 뭐뭐보다 더 뭐 뭐뭐하다, 뭐 덜 뭐뭐하다 이렇게 되겠지, 그지?
가 더.
더 덜하다. 됐죠? 음, 어렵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위에 있는 거는 기본의 형, 형태를 말하는 거고, 그지? 우리가 어떻게 생겼느냐라는 형태를 말하는 거고, 밑에 거는 해석이었다 이 말인 거야, 그지? 자, 그러면 각각에 대한 형태와 예제들을 하나씩만 한번 볼게요. 자, 예제들 하나씩 볼게. 자, 형용사 아무거나 한번 얘기해볼까, 우리가? 형용사 엄청 많잖아, 우리 형용사. 우리 형용사 이야기 나온 김에 우리 팔품사 한번 복습 한번 해볼까? 팔품사 뭐가 있지?
명사.
팔품사 뭐가 들어있어? 명대동에 사는 형부 이름은 전접감. 이거 알고 있어?
아니요.
안 알려주신 거예요.
동영상.
안 봤어.
어,
여기 나왔네.
어, 명사, 형용사, 부사. 팔품사 알고 있어야 됩니다. 나중에 우리 특강 나중에 들어가면
그렇게
네.
특강 누가 해요?
배울 거예요, 다.
특강 누가 해요?
우리 주, 어, 중급은 저쪽으로 가고 우리는 어차피 많이 올라가니까 장기적으로 다 배울 겁니다.
안 하잖아요.
음.
근데 특강 선생님 누가 하세요?
어, 선생님은 고급하고 어, 다른 선생님 몰라요.
에이미 선생님 아니에요?
음. 다시 자, 형용사 한번 해볼게. 형용사의 예제가 tall이라는 게 더 시작.
네.
자, 그럼 얘를 비교급으로 바꿔볼게요. 비교급? <laughs> 어떻게 되지? tall에다가 이렇게 되는 거죠.
네.
의미가 어떻게 되나요?
뭐, 뭐가 더 큰?
얘는 키가 큰인데 얘가 키가 더 큰이 되는 거지, 그지?
더 큰. 그거보다 더 큰. 어.
그죠? 두 번째 부사 한번 해볼게요, 부사. 어, quickly는 뜻이 뭐지?
빠르게.
빠르게인데 비교급으로 만들면
More quickly.
more 이게 되죠, 그죠?
그
의미는 더 빠르게.
알레그로.
맞아, allegro vivace.
알레그로.
Allegro의 뜻이 더 빠르게라는 뜻 맞습니다. 어.
아르곤이요?
Largo는 아니지, 빠르게 아니고 천천히.
나르와요?
어, largo.
비바체는요?
대체 경쾌하게, 빠르게.
Promise.
Promise는 약속이지.
Promise만 이상해.
됐나요? 그러면 우리가 비교급을 표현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우선은 비교급 표현 방법 일 번 한번 보겠습니다. 처음에.
이요.
방법 첫 번째 거는 뭐냐면 as as 원급이라는 거야. as as.
이제
알겠지? 그래서 as 원급 as라고 하는데 이 원급이라는 건 뭐냐면 형용사나 부사의 원래 형태다 이 말인 거야.
원래
알겠지?
네.
음. 자, 가볼게요. 자, 기본 형태는 아까 얘기했지, 선생님이 어떻다 그랬지? as 다음에 형용사나 부사 나오고 난 다음에 as를 쓰면 되는 거고 예문 하나만 적어 보겠습니다. 예를 들어 빌은 그의 아빠만큼이나 키가 크다. 어떻게 하지?
Bill is as tall as His father.
Bill is as tall as his father. 여기서 어디에 as tall as 형용사 as가 나왔나요? 여기지? 여기지? 어, 됐죠. 빌은 그의 아빠만큼이나 키가 크다. 됐죠?
네.
자, 두 번째. 그녀는 나만큼이나 수영을 잘한다. 빠르게 한다. 나만큼이나 수영을 빠르게 한다. 어떻게 합니까?
She can swim as
She can swim.
as fast as I can.
자, 질문해, 질문해 볼게요. 위에는 tall이 형용사였잖아. 밑에 fast는 뭔가요? 그럼 비교라는 거는 항상 우리가 문제 두 개가 있는 거지. Bill is tall. His father is tall 이라는 두 개의 문장이 있는데 여기에서 무엇을 비교한 거였지 우리가? tall을 비교한 거였다. 그지?
네.
Taller. 그러면 내려가서 she can swim 이건 두 개 있겠죠? She can swim fast. I can swim fast. But who is faster? She can swim as fast as I can. 똑같다라는 거죠. 똑같다. 나만큼이나 수영을 잘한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fast가 뭐가 들어갔나요? 즉 원급에 뭐가 들어갔나요? 형용사가 들어간 경우가 위에는, 밑에 거는 뭐가 들어간 거야? 원급에 뭐가 들어간 건가요?
부사.
부사. 그렇죠. 됐죠? 두 번째, 비교급 than. 가장 많이 쓰는 비교급 표현 방법이죠.
Taller than.
어, 비교급. 자, 한번 가볼까나? 해석은 당연히 뭐뭐보다 더 뭐뭐한 또는 덜 뭐뭐한, 그지?
네.
위에 거 해석은 어떻게 됐었어, 우리가? as as는
뭐뭐 어, 뭐뭐보다
뭐만큼.
뭐뭐만큼, 그러니까 해석이, 그치?
뭐뭐한.
뭐뭐만큼 뭐뭐하다. 뭐만큼 뭐뭐하다. 그러면 기본 형태는 우리가 아까 얘기했을 거, 그지?
네.
비교급 플러스 than을 쓴다 그랬고, 예문 하나만 볼게요. 오늘은 어제보다 더 덥다. 어떻게 합니까?
Today is hotter than yesterday.
Today is hot.
됐나요? Today is hotter than yesterday. 이 반지는 저것보다 더 비싸다.
This ring is more expensive than that one.
This ring is more expensive than the
Expensive than that one. 되겠죠? 어떻게 된 거야? Hotter이 나오고, 그지? 얘는 뭐죠?
more.
비교급이죠.
네.
그 다음에 뭐가 나왔어?
네.
Than이 나왔죠. 비교하는 것. 자, 문장 두 개 한번 얘기해봐.
Today is hot.
Today is hot.
Yesterday is hot.
Yesterday is hot이요?
Is Was hot.
Was hot이죠. Today is hot. Yesterday was hot, but well, today is hotter than yesterday. 되는 거죠. 당연히 그러면 this ring is expensive, that ring is expensive. Well, but this ring is more expensive than that one. 왜 여기서는 more를 썼지?
어, expensive를 말이
Expensive가 그거 말할 때
어.
e가 붙으니까 더 expensive.
삼음절 이상의 단어들, 그지?
네.
단어가 나올 경우에는 어떻게 해? 앞에다가 more를 붙이자. 이게 규칙이었죠.
네.
음절이라는 건 뭐지?
한 번 말.
Expensive.
그러니까 expensive 이건 거지, 그지? Expensive 우리가 말을 할 때 끊는 그 위치인 거고, 일반적으로는 자음이랑 모음이랑 이렇게 같이 연계돼 가지고 하나의 소리를 나타내는 건데, 우리가 expensive는 사개 음절이니까, 그지? 그런 분 앞에다가 more expensive 써준다 이거였죠. 다음, 여기에서 한 가지 중요한 게 있는데 비교급의 강조라는 게 있습니다. 꼭 알고 있어야 됩니다. 시험 많이 나오기 때문에.
네.
비교급 강조라는 거는 뭐냐면, 그래서 개념부터 한번. 우리 비교급은 이거잖아. 그지?
네.
어, 문장을 하나만 한번 해볼게요. 예를 들어 Today is hotter than yesterday 라는 문장이 있다고 치자. 이 문장에서 오늘은 어제보다 더 덥다죠?
네.
그런데 더 덥다에서, 그러니까 어제보다 덥다에서 더를 강조하고 싶어 내가. 알겠지? 훨씬 더 이렇게 하고 싶어. 훨씬 더. 알겠죠? 훨씬 더.
어떻게 하나요? Today is 뭘 적어야 되지? Much more 또는 much hotter than 이렇게 되는 거죠. 이것이 학교 시험에 굉장히 많이 나와. 중학교 시험에. 알겠지?
네.
그래서 어떤 단어들이 쓸 수 있는지에 대한 종류를 반드시 알아야 됩니다. 어떤 단어들이 비교급 앞에 가서 이 비교급을 꾸며줄 수 있나요? Much, a lot, even, still, far 뭐 이렇게 되어 있는데 much, a lot, even, still, far 됐나요? Much, a lot, even, still, far 됐나요? 뭐 스펠링들이나 단어들은 알아서 조합해보세요. F 뭐 F S F M C 됐나? 에프엠씨 됐나요?
네.
자, 외우기.
Four.
Far, much, still, even, a lot 됐잖아, 그지?
Much. Here. A lot. 네.
에프엠 much, 에프엠씨, 에프엠씨, 에프엠씨 됐죠? 어. 한 가지 안 되는 게 있는데 꼭 알아야 돼. 이 되게 특이사항이기 때문에 꼭 알아야 됩니다. 여기 안 들어가는 단어 중에 뭐가 있어? Very가 안 들어가지, very가. 즉 무슨 말이냐? Today is very hotter than yesterday. 맞다 틀렸다?
틀렸다.
틀렸다.
Really.
선생님 이렇게 얘기했는데도 very가 나와 있는 걸 동그라미 치기만 해봐 진짜.
나와 있어. 여기 있다. Practice number two.
알겠죠? 다음 최상급입니다. 최상급.
더, 더가 나와.
최상급이 나올 때는 항상 형태가 어떻게 되나요?
더.
그렇죠? The 플러스 최상급의 형태고, 이 최상급의 형태라는 거는 형용사나 부사에다가 뭐 붙이라는 거야? 뭐 붙이라는 거야? 이에스티를 붙이라는 거죠?
네.
또는 뭐야?
하나는 형용사나 부사 다음에 이에스티를 붙이는 거야. 그지? 또는
Most.
그렇죠. most, the 플러스 most 다음에 형용사나 부사를 쓰면 되는 거죠. 그죠? 자, 해석 어떻게 되나요, 얘는?
음,
가장 뭐뭐 한이 되고, 가장 뭐뭐한. 예문 하나 볼까? 자, 어, 종엽이는 세 명 중에서 가장 빠른 달리기 선수이다. 어떻게? 종엽 is the fastest
Runner of the
runner of the
네.
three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반중.
그래서 세 명 중에 가장 빠른 사람이다. 할 때는 of가 나오면 되고, 만약에 종엽이는 세상에서 가장 빠른 달리기 선수다.
The fastest runner in
Runner in the world 이렇게 되겠죠. 그죠?
네.
됐습니까?
네.
하나는 세상에서, 하나는 세 명 중에서 이렇게 되는 거야. 차이를 알겠죠?
네.
어, 비교급 최상급 만들 때 이런 것들을 뭐 기, 그 이알 붙이고 언제는 뭐 아이알 붙이고 요거 많이 배웠었지, 그 전에.
네.
요거 다 배웠었죠, 그 전에.
네.
어, 다 할 거라고 생각 넘어가겠습니다. 자, 일 번 종엽이, 이 번 서진이, 삼 번 우리 민석이. 자, 바로 대답 한번 해볼게요. 일 번 뭐지 정답?
Shrek is the strongest me.
As?
Strong.
왜 strong을 적어야 되지?
급이요.
As 원급 as니까. 이 번
This cell phone is smaller than it.
왜?
그것보다 더 작단데.
왜 smaller를 적어야 되나요?
than이 나와서.
Small이라고 하면 그냥 작다고 than을 붙이니까
어. than이 나왔기 때문인 거죠. 삼 번은
삼 번, 어, he is the smartest boy in
왜 smartest야?
어, the가 나온 다음에 최상급이 나와요.
정답이죠. 됐죠? 안 어렵죠? 두 번째, 비교 구문을 이용한 표현들인데,
이 연세는 아니야.
어, 이것도 굉장히 시험에 많이 나오는 거기 때문에
선생님, 방학 거 이거 비교급
네.
그 원형으로 나오면 엄청 어려워요?
어, 많이 나옵니다. 우선은 어, 배수사 플러스 as 플러스 원급 as를 한번 볼게요. 이거 시, 이거는 시험뿐만이 아니라 우리 너희들 나중에 이제 가면 그 공인 시험이나 이런 것들이 있어요. 학교 시험 말고 그러니까 알겠지? 그리고 공인 시험 이렇게 나가면 이거 너무나 많이 씁니다. 그래서 꼭 알고 있어야 돼 이거는. 우리 기본 형태는 배수사 플러스 as 플러스 원급 as인데 배수사가 뭐야?
숫자. 배수 숫자.
배수사란
숫자. 몇 배.
배로 나타내는 숫자 이 말이잖아.
네.
그럼 배로 나타내는 숫자가 영어로 뭐가 있는데? 예를 들어 두 배 어떻게 해?
더, 더블.
그렇죠. Two, twice 또는 two times
더블. 더블.
double, 그 다음에 네 배
Tri,
멀티.
뭐 quadruple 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Pentakill, penta.
또 네 배 four times.
네.
이거는 뭐 fourth 이런 건 없잖아. 그지? 열 배
Ten times.
ten times
다섯 번.
이런 거죠. 그죠? 자, 그래서 가볼게요. 내 햄버거는 네 거보다 세 배나 두껍다. 어떻게 해?
My hamburger is three times as thick as yours.
세 배는 두껍다. 얼마나 두꺼웠으면 씨.
와, 맛있겠다. 배고프다.
자, 햄버거 갑니다. 선생님도 배고프니까. 자, 조셉 선생님의 햄버거. 요만 패티, 치즈 두 개 있고 여기 밑에 패티. 맛있게 보이죠?
나는 그럴 듯?
옷,
자, 여기 생길까 햄버거. 자, 서진이 햄버거 갑니다. 서진이 햄버거.
돼지.
너 혹시 몬스터 버거라고 들어봤어?
빅맥.
너 혹시 내장 파괴 버거라고 들어봤어?
아니요.
아, 자, 이거 선생님 거 빅맥 알겠지?
그 내장 파괴 버거가
빅맥은 저게 뭐 커버 같은 거 끼어 있어야 돼.
알겠지? 이게 빅맥이야, 선생님 거.
케이크가.
자, 서진이 거는 내장 파괴 버거입니다.
엄청나게 커서 못 먹는 거 아니에요?
잘 보세요.
저걸.
<laughs> 자, 내장 파괴 버거. 아까 선생님 거랑 맞지?
네.
선생님 거는 아까 요만해서 패티 한 개, 패티 여기 두 개 들어있고 이렇게 이게 이게 선생님 거 있잖아. 야, 사이즈 봐라야.
헐, 세, 정확히 세 배가.
한 세 배 되죠, 진짜로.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러니까 어머나 세상에 서진아, 너 햄버거는 내 거보다 세 배나 두껍네? 영어로 어떻게 얘기한다고?
여기네.
Hey, your burger is three times bigger than
또 하루
mine 또는 thicker than mine 이렇게 얘기한다는 거지.
먹을 수 있나? 저 먹을 수 있을까요? 위에서 하나씩 올려 하나씩
이해됐죠?
토마토만 빼고.
야, 저거 하나 먹으면 진짜 끝장이야. 하루, 제 생각에는 한 번 하루 동안 하루 종일 다 먹을 수 있을걸?
그냥 한 끼.
저 먹어본 적 있어요?
아, 먹고 싶어. 아직 안 먹어봤어.
근데 그거 진짜 파는 데 있어요?
네, 이태원 가면 팝니다.
어디요?
또 있어. 내장 파괴버거라는 것도 있고, 또 뭐, 뭐, 무슨 뭐, 이름 이상한 거 있는데, 버거. 음.
먹자마자 이름이 또 될 것 같아.
자, 그 다음 갑니다.
뭐야, 맞아.
The 플러스 비교급, the 플러스 비교급인데, 이거 되게 중요합니다. 시험에서, 이거 학교 시험에서 되게 많이 나오는 거야.
Better, the better, the better.
The harder.
자, 기본 형태는 당연히 the 다음에 비교급이 나오고 난 다음에 주어 동사가 나와야 됩니다. 알겠죠? 콤마 그 다음에 the 다음에 비교급 그 다음에 주어 동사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네.
우선 해석이 어떻게 되는지를 먼저 알아야 돼. 해석이 어떻게 되냐면 뭐뭐 하면 할수록 뭐뭐 더 뭐뭐 해 진다 이렇게 됩니다.
진짜.
더 뭐뭐 하다. 자, 그런 게 어떤 게 있는지 한번 우선 한번 생각해 볼게요. 어, 우리가 뭐 하면 할수록 더 뭐뭐 해지는 게 뭐가 있지?
먹으면 먹을수록 되게
The harder.
그치? 네가 밥을 더 많이 먹을수록 넌 더 뚱뚱해진다. 그치? 밥을 더 많이 먹을수록 더 뚱뚱해진다. 우리 주어가 필요하니까 내가 밥을 더 많이 먹 너로 한번 해볼게. 너는 더 뚱뚱해진다. 그치?
네.
자, 그러면 요거 맞춰서 한번 해볼게. The 플러스 먼저, 그지?
네.
비교급 주어 동사야.
네.
너가 밥을 더 많이 먹다 어떻게? The more you eat, 콤마
The more.
더 뚱뚱해진다.
더 better.
The fatter you
네.
become. 그렇죠? 이해돼 안 돼? 다시, 내가 공부를 더 많이 할수록 너의 성적은 더 좋아진다. 어떻게 합니까?
어, The harder you study,
The harder you study,
the better your grades will
the better your grades. 됐나요? Your grade will be. 이해됐죠?
네.
다음 비교급 and 비교급, 이거는 사실 너무 많이 써가지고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 그냥 해석만 되면 돼. Laptops are getting smaller and smaller. 이해되죠 이거? 더 작아진다. Which 비교급 앱인데 which 또는 who. 자, 이거는 해석이 어떻게 되나요? A와 B 중 어떤 것이 더 뭐뭐한가 이거죠.
네.
자, 한번 해볼게. 어, 너는 무엇을 좋아하니? 더 좋아하니? A and B 하면 되는 거야.
네.
아, or B, sorry. 어떻게 한다 그랬지? Which do you like better? A or B? 누가 더 키가 크냐? 종엽이와 민석이 중에서. 자, who is taller, comma 종엽 or 민석 이렇게 묻는 거죠. 안 어렵죠?
네.
다음 one of the 최상급 복수명사. 여기는 최상급에다가 바로 같이 가겠습니다. 종엽이는 가장 빠른 달리기 선수들 중에 한 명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싶어. 알겠지? 이제는?
One of the.
종엽이는 이 세상에서 가장 빠른 달리기 선수 중 한 명이다. 이렇게 말하고 싶어. 어떻게 써야 돼? 종엽 is one of the fastest runner. 맞나요 이거? 맞아 틀렸어? 틀렸죠?
아, fast.
One of the fastest 나오면 어떻게 해야 돼? Runners in the world. 반드시 이렇게 s가 붙어야 돼. 왜 그런 거지?
그 많은 사람 중에 한 명이.
가장 빠른 사람들 중에 한 명이니까. 됐나요?
네.
오케이.